창업해서 멋있는 CEO 직함을 달고 싶으신가요? 인스타그램에 사업가 타이틀을 달고 싶으신가요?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가 대표나 사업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성공과 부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 자기 인식. SNS를 활용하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게리 바이너척. 우리나라에선 독서라는 사업가로 유명하죠. 그런데 자신은 사업가이면서 모두가 사업가가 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자기 인식이며 이것을 해야 부와 성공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스타트업 대표가 단지 있어 보여서 자기 인식을 못하고 창업가적 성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도전하는 것은 부와 성공을 가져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똑바로 바라보며 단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거울 속의 나에게 너는 사업가로서의 소질이 없어 라고 자인하는 것이 꿈의 포기나 인생의 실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플루언서로 얼마든지 개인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고 기업의 직원이나 임원으로 영향을 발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인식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은 타인의 인정을 받으려고 너무 애쓰지도 않습니다. 타인의 인정이나 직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잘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타인에게 우월감을 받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볼 것 같아서 자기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단점을 보완하기 급급하게 되고 결국엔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를 정확히 깨달아 장점을 극대화하는 것, 이것이 자기 인식이며 성공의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가치라고 게리 바이너척은 말합니다. 2. 친절한 솔직함. 친절함과는 거리가 멀 것 같은 게리 바이너척. 하지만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친절함이라고 강조합니다. 친절함을 보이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에게 안 좋은 소식을 전하거나 곤혹스러운 대화를 나눠야 할 때일수록 친절함이라는 요소를 잊지 말고 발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친절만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솔직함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친절만 베풀면 일이 잘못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친절함을 베풀면서 해야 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대학생 때 친절한 조원 누나에게 과제 도움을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나도 바빴습니다. 그래서 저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누나는 친절하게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친절함과 솔직함은 반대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데 솔직함을 핑계로 친절함을 버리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몇몇 의사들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척 하면서 환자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환자들의 기분 따위는 고려하지 않는 것이죠. 스티브 잡스의 강력한 카리스마에만 꽂혀서 잘못된 솔직함을 배운 회사의 팀장들도 많습니다. 팀원들의 기분 따위는 무시하고 상처 주고 직설적으로 말해야 멋있는 리더인 줄 알고 착각하는 것이죠. 친절을 베풀 줄 알고 받는 사람도 친절을 느낄 때 그때 비로소 성공은 시작된다고 게리 바이너척은 말합니다.
3. 인내심. 화내거나 속상해하지 않고 어떤 문제와 고통을 받아들이거나 참을 수 있는 능력, 바로 인내심입니다. 게리 바이너척은 이 인내심을 인생에서 만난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말할 정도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강조합니다. 30세의 연봉 1억, 40세의 파이어족으로 은퇴. 이러한 조급하고 무리한 목표들이 일상을 초조하고 불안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목표 속에서 미친 듯이 일하면 번아웃이 오고 자존감이 떨어져 회복 불가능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단기간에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이들은 결과에만 집착할 뿐 과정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일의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꼼꼼하고 여유롭게 일을 하기에 당연히 결과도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나이가 40세든 60세든 인내심을 갖고 꿈을 꾸라고 합니다. 시간은 충분하기에 단기적 성과에만 매몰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인내심은 당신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꼭 필요한 도구라고 게리 바이너척은 말합니다. 어쩌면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은 완전 새로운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명확히 알아 단점에 마음 아파하지 않고 장점을 강화하는 것, 남들에게 친절함을 베풀 때 솔직하게 할 말을 하는 것, 불안한 마음으로 결과만 아등바등하지 않고 과정을 즐길 줄 아는 인내심을 갖는 것, 이 세 가지는 분명 성공을 가져다주는 명백한 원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 세 가지 원칙을 이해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각 그만하시고 행동으로 옮길 때 성공의 문턱에서 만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